안녕하세요. 저는 민성TV의 민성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클래시로얄인데요. 제 1년 전 영상을 보시면은 클래시로얄을 아레나 4까지 갔었습니다. 그 이후로 좀 접었었는데 처음부터 시작하게 되었네요. 어쨌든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유튜브 찍는 거 이름이 김현욱이잖아요. 그게 제 아빠 이름이라서 그렇고요. 제 아빠 폰으로 찍어서 되는 거라 제 본명은 김민성이 맞습니다. 언젠간 저는 다른 유튜브 이름을 바꿀 예정이에요. 어쨌든 오늘 클래시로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작하죠. 저 아레나 4, 지금도 아레나 4인가? 바뀌었을지도 모르는데 그 페카 놀이터인가? 그거에까지 갔었거든요. 안 한지 오래돼서 좀 못하긴 한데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리고 댓글로 뭐 궁금한 거 적어주시면은 제 다음 영상에 그런 것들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. 네, 궁금한 거 알려주세요. 저에 대한. 뭐 제가 물론 뭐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, 아니 유튜브 시작한 지 2년 정도 됐는데 유명하지도 않고 이래서 물론 별로 없을 거라고 예상되지만 그래도 정말 감사하게도 봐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일단 그분들이라도 제발 뭐 해주십시오. 제가 유튜브를 찍어야 성장해 나가기 때문에 네, 정말 봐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. 저는 진짜 진짜 처음에 2년 전에 시작했을 때는 망할 줄 알고 시작했는데 의외로 제 생각처럼 되진 않았지만 망하진 않아서 다행이네요. 네, 제가 망했다면 그랬겠죠. 일단은 클래시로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판에서 이겼고 이제 방어에 대해 배워봅시다. 근데 저 튜토리얼부터 다시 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물론 안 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, 아, fireball 왜 안 나가? 안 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물론 튜토리얼부터 시작하는 게 맞겠죠. 오늘 제가 클랜도 만들 테니, 아니 뭐 다음 영상이나 오늘 영상에 클랜도 만들 테니 오실 분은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쨌든 일단 판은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일단은 뭐 튜토리얼은 당연히 누구나 이기기 때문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편집으로 튜토리얼은 넘길까요? 네, 튜토리얼은 재미없으니 진짜 사람들이랑 싸우는 거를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진짜 사람들과 싸우는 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튜토리얼은 네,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훗! 으아! 일단은 튜토리얼은 마지막 한 개가 남았긴 한데 이름을 뭘로 정할지 한번 정해보겠습니다. 뭐로 하지? 지금도 브롤스타즈 했던 것처럼 랜덤 이름 지을까요? 안녕하세요. 있다 하더라도 아니. 좀 더 저는 이상한 걸 합니다. 제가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. 네, 이걸로 가겠습니다. 제가 오늘 아침 최저 기온은 이 제 이름입니다. 바로 가시죠. 오케이. 장작하고 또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훈련도 재미없으니까. 재미없어! 으아! 일단 튜토리얼은 다 했거든요? 뭐야? 고블린 우리. 뭐지 이게? 안 한 지 오래돼서 이게 뭔 카드인지 모르겠어요. 나온 지 한참 된 건가? 새로운 캐릭터 뭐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. 안 한 지가 1년이 넘어가지고. 오, 뭐야? 이런 보상도 받을 수 있네요, 여기서? 원래는 그냥 넘어가기만 했었는데 뭐 신기한 거 많이 생겼다. 우와. 뭐야 이거? 아리안통? 이거는 뭐 유튜브에서 봤던 것 같은데? 오, 뭐야 이거 해골 드래곤? 이것도 유튜브에서는 봤어요. 와, 뭐 새로운 것도 많이 생겼다. 제가 아레나 여기였습니다, 원래. 여긴 뭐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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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운 캐릭터가? 뭐야 이거? 돼지들? 모르겠네? 어쨌든 전 다 모릅니다. 아레나 4였고, 뭐 새로운 아레나 같은 것도 생겼나? 오, 일렉트로 아레나. 이것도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? 요스스 마을도 유튜브에서 봤고. 오, 여기서 이걸 주네요. 우와. 오, 뭐야 이거 새로운 거다. 학당의 은신처. 오, 뭐야 이 카드는 새로운 거다. 뭐지? 아, 이 카드는 진짜 새로운 거네요. 오, 오, 엘릭서 골렘은 있었나? 저도 잘 몰라요. 까먹어가지고. 뭐야 이거. 평온의 보물이라는 것도 생겼고, 전설 아레나? 아, 이거 전설 아레나가 왜 아레나 굳이? 뭐야? 왜 이래 이거. 일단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다음 영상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다음 영상 지금 당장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이 영상은 없다고 보면 돼요. 그냥 스킵으로 합시다. 그냥 제가 튜토리얼한 게 궁금하시다면 보면 되고, 아, 시간만 날리셨다고 하는 분들도 있겠다. 시간 날리신 분들은 제가 정말 죄송하고요. 제가 진짜 다음부터는 시간 낭비 안 내게 꼭 잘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직 유튜브 초보라 잘 모르겠는데 유튜버들은 기본 2년이면 구독자 몇만 명 가던데. 아, 저는 왜 못 간지 알겠습니다. 제가 편집도 안 하고 그냥 이런 이런 앱으로만 하고 게임만 하고 이래서 안 오른 것 같은데 언젠간 오르겠죠? 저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